네, 안녕하세요. 아, 날씨가 굉장히 춥습니다. 올해 들어서 최고로 음, 추운 것 같습니다. 아, 건강에 어, 유의하시고 십이월이 다가오고 있습니다. 올 한 해 어, 코로나로 인해서 정말 힘든 한 해였습니다. 그죠? 모두들 정말 최선을 다하셨기에 모두 수고하셨고, 자, <clears throat> 우리도 올해 이제 내일 모레까지 하면은 어, 마무리가 되는 것 같습니다. 자, 오늘도 조금 기초를 시작하고 음, 다시 어, 순서를 조금 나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clears throat> 음, 그 등록이 어, 내년 일 분기 등록이 어, 다음 주 월요일, 화요일, 수요일 삼 일간 있습니다. 꼭 잊지 마시고 어, 등록 부탁드립니다. 자, <clears throat> 자, 손 잡는 거 아시죠? 가장 편안하게, 내가 손에 힘이 하나도 없다 할 정도로 가장 편안하게 잡고만, 잡고만 있는 거예요. 그리고 꽉 잡지 마시고 느슨하게 손가락은 펴시고 이렇게, 자, 위로 올린다, 내린다, 이거죠. 자, 올린다, 내린다, 이 정도에서 이렇게 치시면 돼요. 반대로도 어떻게 왔을 때 최대한 손이 멀리 떨어지지 말고 가까이, 그리고 주먹에서 새끼손가락 주먹에서 한 마디 정도 더 안으로 들어가게, 그리고 최대한 가까이 붙여서 튕겨준다 그랬죠. 그죠? 손으로. 손이 채에서 떨어지면 안 된다. 절대로. 그래서 붙어있는 상태죠. 이렇게 되는 거예요. 붕. 자, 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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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장 편안하게. 붕. 툭 던져주는 거죠. 손가락으로. 손가락으로 툭 던져주는 거예요. 밀면 안 된다 그랬죠. 밀면 손목에 반드시 힘이 들어간다. 그래서 툭 손가락 끝으로, 보이시죠 이거? 저 새끼손가락으로 이 끝으로 툭 던져준다. 여기도 마찬가지로 이렇게. 자, 채편. 채편도 <clears throat> 가운데 손, 자, 가운데를 이렇게 가장 편하게 손에서 채가 움직일 수 있어야 돼요. 깍 잡으면 어떻게 돼요? 안 움직이겠죠. 손이, 손목이 움직이는 거죠. 그렇지만 손은 가만히 있고 채를 움직일 수 있는 가장 편안한 자세로 치셔야 됩니다. 자, 궁편에 가운데 맞기 때문에 채편은 약간 밑으로 내려야 된다 그랬죠. 그죠? 밑으로 해서 그리고 삼분의 일만 들어간다. 절반보다는 좀 못하게. 어디를? 테두리를 친다. 테두리를. 테두리를. <laughs> 자, 그래서 그럴 때는 어떻게? 그냥 활 모양으로 이렇게 팔꿈치가 먼저 나가죠. 이렇게 이 상태가 돼야죠. 어? 이 상태가 이렇게. 그리고 이 채끝이 절대 바깥으로 이렇게 뿔져나가면 안 된다. 어, 나갈 경우도 있지만 지금은 아니다. 지금은 기본을 하기 때문에 나가지 말고 둥글게 이 상태가 되는 거죠. 그 다음에 그대로 와서 닿는 순간 잡아준다. 어디를? 테두리를. 테두리를 이렇게 쳐준다. 여기로 이렇게 가볍게 잡아준다. 가볍게. 그래서 쿵 하면서 말을 해라고 했죠. 그죠? 고음으로 계속 떠들어야 됩니다. 그래야 잘 외워집니다. 쿵, 따, 쿵. 그 다음에 마지막 덩. 자, 쿵, 따, 쿵, 덩. 이렇게 합니다. 자, 가볼까요? 시작. 쿵, 따, 쿵, 덩. 그죠? 쿵, 따, 쿵. 다시 쿵, 따, 쿵, 덩. 자, 대신 박자를 정확하게 박자는 지키셔야 돼요. 하나, 둘, 셋, 넷 이겁니다. 하나, 둘, 셋, 넷. 네. 그래서 또박또박 박자를 지켜서 치셔야 된다. 자, 두 개씩 치는 것도 마찬가지예요. 쿵, 쿵, 따, 따, 쿵, 쿵, 덩. 그때 궁편은 떨어지고 채편은 딱 그대로 붙어 있는 거죠. 퇴, 테두리에 이렇게 붙어 있는 거예요. 자, 그래서 <clears throat> 세 개를 치든 네 개를 치든 치는 방법은 똑같다. 그죠? 그, 그 처음에 쳤던 그 마음, 그 치는 타법 그대로를 똑같이 적용을 해서 응용을 하는 거지, 어, 빨리 친다고 변하는 건 아닙니다. 그죠? 그렇기 때문에 정확하게 쿵, 쿵, 따, 따, 쿵, 쿵, 덩, 덩 이렇게 정확하게 또박또박 치셔야 돼요. 다시 한번 가볼까요? 쿵, 쿵, 따, 따, 공, 공, 덩, 덩. 아시죠? 그죠? 하나, 둘. 이런 연습도 계속 응용해서 필요하죠. 그죠? 필요하다. 이게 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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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공. 하나, 둘. 이런 게 왜 손에 힘을 빼고 가볍게 던져주는 거죠. 던져준다. 던져준다는 느낌으로. 공, 공. 힘이 다 빠진 상태로 치는 거죠. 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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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따, 공, 따, 공, 따, 공, 따, 공, 따, 공, 따. 자, 치는데 이 소리를 또박또박 하셔야죠. 그리고 박자를 정확하게 지켜서 쳐야 된다. 자, 처음부터 어, 저 따라 빨리 칠 필요는 없어요. 그죠? 자, <clears throat> 어느 정도 연습이 돼서 정확하게 칠 수 있을 때 속도를 조금 빨리, 내가 칠 수 있는 양만큼만 속도를 빨리 하면 된다. 그 나머지는 절대 따라 하시면 안 됩니다. 왜? 제가 흐트러지기 때문에 마음은 급해지고 손은 다르게 간다. 내 마음과 달리. 그래서 정확하게 한 타점을 연습하는, 타법을 연습하는 그런 시간을 많이 가지시기를 어, 부탁드립니다. <clears throat> 자, 한 번만 더 가볼까요? 공, 공, 시작. 한 번씩 맞춰볼게요. 시작. 공, 따, 공, 덩. 공, 따, 공, 덩. 자, 그 다음에 쿵, 쿵, 따, 시작. 공, 공, 따, 따, 공, 공, 덩, 덩. 공, 공, 따, 따, 공, 공, 덩, 덩. 자, 이렇게 해서 어, 두 번씩. 세 번 동안 똑같은 방식입니다. 똑같은 방식으로 이렇게 치시면 된다. 그래서 항시 칠 때 열채는 닿는 순간에 잡아준다. 잡아준다. 미는 게 아니라 딱 잡아준다 말씀이죠. 그죠? 잡아주고 궁채는 툭 튕겨준다. 튕긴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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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해서 연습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clears throat> 이제 그 휘모리를 저번 시간에 아마 어 마지막까지 한번 쳐봤죠. 그죠? 야, 그래서 휘모리는 워낙 빠르기 때문에 타점을 정확하게 치지 않으면은 박이 상대방하고 계속 엉겨서 가요. 그러면은 소리가 굉장히 단조로운 소리지만 지저분하게 들립니다. 박자가 안 맞기 때문에. 그렇기 때문에 정확하게 치는 연습을 해야 됩니다. 아셨죠? 자, <clears throat> 공, 덩, 덩, 쿵, 딱, 쿵, 딱 할게요. 시작. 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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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딱, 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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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쿵, 덩, 쿵, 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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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쿵, 쿵, 따, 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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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개, 딱, 콩, 딱, 딱, 콩, 딱, 콩, 딱, 딱, 콩, 딱, 딱, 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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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따다당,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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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따다다다, 따콩, 따다다다, 따콩, 따다다다, 둘, 셋, 따콩, 덩, 덩, 따콩, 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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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양쪽으로 따꼬, 쿵, 따, 쿵, 따, 콩, 따꼬, 쿵, 따, 쿵, 따, 따꼬, 쿵, 따, 쿵, 따, 콩, 따꼬, 쿵, 따, 쿵, 따, 따꼬, 쿵, 따, 쿵, 따, 콩, 따꼬, 쿵, 따, 쿵, 따, 따꼬, 쿵, 따, 쿵, 따, 콩, 따꼬, 쿵, 따, 쿵, 따, 길게 쿵, 따, 쿵, 따, 쿵, 쿵, 따, 쿵, 쿵, 따, 콩, 쿵, 따, 쿵, 따, 쿵, 따, 쿵, 따, 쿵, 쿵, 따, 콩, 따, 쿵, 따, 쿵, 따, 쿵, 따, 강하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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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쿵, 따, 쿵, 따, 쿵, 쿵, 따, 쿵, 따, 콩, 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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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쿵, 따, 쿵, 따, 이렇게. 어이, 콩, 콩, 덩, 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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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딱, 덩, 덩, 쿵, 따, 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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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퉁, 따다다, 따, 쿵. 여덟 번씩. 하나, 둘, 셋, 넷, 다섯, 쿵, 쿵, 여섯, 일곱, 여덟, 딱, 콩, 쿵, 딱, 콩, 딱, 콩, 쿵, 딱, 콩, 딱, 콩, 쿵, 딱, 넷, 둘, 쿵, 딱, 콩, 다섯, 둘, 쿵, 딱, 콩, 여섯, 둘, 쿵, 딱, 콩, 일곱, 둘, 쿵, 딱, 콩, 여덟, 둘, 쿵, 딱, 콩, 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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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섯, 여섯, 일곱, 여덟, 기본 주고받기 길게 한 번 더. 기본 네 개. 쿵따 쿵기 쿵따 쿵기 쿵따 쿵기 쿵따 쿵기. 양쪽으로 하나, 둘, 둘, 셋, 넷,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넷, 둘, 둘, 셋, 넷, 하나, 둘, 셋, 넷, 둘, 둘, 셋, 넷. 이거 하나, 둘, 셋, 넷, 둘, 둘, 셋, 세 번. 하나, 둘, 셋, 둘, 둘, 셋, 셋, 둘, 셋, 넷, 둘, 셋, 다섯, 둘, 셋, 여섯, 둘, 셋, 일곱, 둘, 셋, 여덟, 둘, 셋. 기본 네 개. 하나, 둘, 셋, 딱 공기, 공나, 공기, 다섯, 둘, 공다, 공기, 여섯, 공기, 공다, 공기, 일곱, 공기, 여덟, 공기, 공다, 아홉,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다 쿵, 쿵, 아이, 다 쿵, 쿵, 어이, 다 쿵, 쿵, 어, 다 쿵, 쿵, 어, 다 쿵, 쿵, 어이, 땅, 쿵, 따, 땅, 쿵, 따, 구공, 쿵, 쿵, 따, 따, 구공, 쿵, 쿵, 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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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쿵, 따, 쿵, 따, 덩. 이렇게 하면은 마무리가 된다. 어느 정도 구조, 구도가 짝짝짝 잡혀가죠, 그죠? 자, 그래서, 어, 좀 더 연습을 해서 속도가 붙을 수 있게. 근데 속도는 어디에 중심을 두고 해야 된다? 기본에. 그 기본이 흐트러지는 순간 속도를 낼 필요가 없습니다. 내봐야 아무런 의미가 없어요. 그래서 기본을 충실히 해서 정확하게 천천히 쳐서 조금 더 발전된, 그리고 조금 더 발전되게, 그래서 속도를 그 기존, 기본에 의해서 속도를 계속 낼 수 있도록 이렇게 해야 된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clears throat> 어, 그래서 참 오래, 오래간만에 힘을 다 나갔다 하죠. 어, 좀 시간이 걸렸지만 비대면의 어떤 특수성을 감안했을 때, 음, 어, 서로가 조금 부족하고 지루한 부분이 있더라도 내 스스로가 만족을 못하면은 재미가 없는 거예요. 그죠? 어, 그래서 내가 재미를 들이려면 성취감이 생겨야죠. 조금씩 하면서 어? 되네? 되네? 아, 된다. 너, 어? 재밌네? 이런 성취감이 필요합니다. 그래서 반드시 연습이 꼭 절실하게 필요합니다. 아셨죠? 자, 그리고, 어, 따기, 따, 기, 끼닥. 어, 이제는 가락을 그렇게 넣어서, 어, 다음 시간에는 마지막으로 한번 응용을 해서 쳐볼 거예요. 그래서 따기 연습과 끼닥 연습을, 어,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따기. 하나, 부분 동, 부분 동작으로 하나, 아, 둘, 하나, 아, 둘, 하나, 아, 둘. 이건데 그냥 하나, 둘로 치면 연속 동작으로 가는 거죠. 연속으로 하나, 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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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나, 둘. 이렇게 해서 따기 연습을 꾸준하게 어, 해야 된다. 그래서 어, 좀 더 정확한 연습을 하기 위해서 천천히 따, 아, 기, 이, 따. 따면 어떻게 미는 게 아니라 잡는다 했죠. 그죠? 부드럽게 잡고 튕기고 나가면 연속 동작이에요. 잡고 튕기고 잡고 튕기고 가장 편한 자세로 힘 빼고, 이게 자연스럽게 빨리 가야 빨리 가야 된다. 하나, 이, 하나, 둘, 하나, 이, 하나, 이, 하나, 기. 자, 끼닥. 끼닥 연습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끼닥. 끼닥 역시 연속 동작에서 꾸밈음이라고 했죠. 그죠? 한 박이다. 따나 기닥이나 똑같다 그랬죠. 그래서 따 잡아준다. 그 다음에 끼닥. 한 박으로 보는 거죠. 근데 끼닥을 느리뛰면 두 박이 되는 거죠. 이런 식으로 하시면 안 됩니다. 힘이 들어가면 절대 안 된다고 제가 설명을 드린 거예요. 끼닥, 끼. 그제 어떻게 들어온다? 따 치는 것처럼 똑같이 와서 순간적으로 끼가 먼저 맞는 거죠. 그죠? 끝이. 한 번에 밀고 들어오는 거죠. 한 번에 이렇게요. 이게 치고 치고 이렇게 가는 게 아니라 그대로 와서 이렇게 가는 거죠. 끝이 먼저 닿고 이렇게. 그래서 하나, 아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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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끼다, 어? 끼다. 그대로 한 번에 끼다, 끼다. 처음에는 이렇게 끼다, 천천히 끼다, 딱 멈추는 거죠. 끼다, 에? 이렇게 해서 연습을 하시면 된다. 그래서 다음 시간에 마지막으로 한 번 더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